5주차 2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문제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스넬의 법칙이 뭐냐? 이것은 굴절 법칙인데 아직 구체적으로 많이 연습을 안 했지만 일반적으로 굴절 법칙은 스넬의 법칙으로 많이 설명을 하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기하강학 같은 데서 자세히 배우도록 하고요. 우리는 명칭만 살짝 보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 문제. 굴절률이 N1인 물질에서 N2인 매질로 입사하는 광선의 일부는 반사하고 일부는 굴절했습니다. 반사광의 속도에 대해서 굴절광의 속도는 단 이거예요. N2가 N1보다 커요. 괜히 이런 식으로 표시하니까 좀 있어 보이죠, 문제가. 근데 알고 보면 별거 없어요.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N1이 N2가 크다는 거죠. 그럼 N1은 굴절률이 뭐 한 1.5라고 할까요? 그 다음 N2는 그냥 크니까 한 2라고 할까요? 자, 보세요. N1에서 N2로 가죠. 매질로 간단 말이죠. 그러면 굴절률이 하나가 1.5, 하나가 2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비교를 합니다. 굴절률이 크다, 굴절률이 작다. 그러면 자, 느낌. 굴절률이 크다는 것은 빛의 속도가 느리다. 느리죠. 그러니까 둘을 비교하면 너가 속도가 빠르고 너가 속도가 느린 거예요. 맞아요? 그럼 반사된 빛은 그냥 어디로 가요? 얘는 공기 중이죠. 공기 1.5죠. 1.5, 1.5, 아 1.5고 굴절된 빛은 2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빛의 속도는, 굴절광의 속도는 느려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자, 굴절률이 N2가 커. 굴절률이 큰 매질은 빛의 속도가 상대적으로 더 느리다는 뜻이죠. 그럼 아주 간단하게 1.5짜리하고 2짜리, 굴절률이 1.5짜리, 2짜리가 있어요. 어디가 빨라? 1.5가 상대적으로 빠르고 굴절률이 2인 매질이 더 빛의 속도가 느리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어쨌든 얼마 꺾일지는 다 따져봐야 되겠지만 굴절률 숫자만 가지고 누가 빠르고 느리고를 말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다시 귀찮아도 자꾸 연습합니다. 자꾸 연습합니다.
굴절률이 N1인 매질에서 N2인 매질로 입사하는 광선 일부는 반사, 굴절 막 했어요. 근데 이 조건이란 말이죠. 그러면 너가 굴절률이 크다는 거잖아요. 너가 N1보다 N2가 크잖아. 크다, 굴절률이 크다는 것은 자, 느낌 속도가 많이 느려진 거죠. N1보다 N2가 더 많이 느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N2 속에서 속도가 더 느리다라고 말을 해주는 게 더 맞는 얘기 같죠. 꼭 계산을 통해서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느낌상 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2번 문제 잘 해결되겠죠? 뭐 대단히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대단히 어렵진 않죠? 2번 문제 해결됐고요. 자, 다음에 3번 문제로 가봅시다. 빛이 공기 중에서 다른 매질로 입사하고 있다. 공기 중에서 빛의 속도가 C, 매질 속에서 빛의 속도가 2C. 그럴 때 이 매질의 굴절률은 얼마이겠냐? 아이고, 이거 간단하죠? 맨날 하던 대로 한번 해볼까요? 굴절률은 속도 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죠. 속도의 비니까 굴절률 한번 적어봅니다. 굴절률은 매질에서 빛의 속도분의 진공 중에서 빛의 속도가 되겠죠. 이렇게 적어서 그럼 공기 중에서 빛의 속도가 C라고 했죠? 매질 속에서 빛의 속도가 2분의 C야. 2분의 C분의 C니까 얼마 이것은? 이것은 계산해주면 2가 되겠죠. 되겠나요? 그래서 굴절률은 2다. 어떻게 또 볼까요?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는 방식. 간단하게 이렇게 해볼까요? 공기 중에서 빛의 속도가 C고 매질 속에서 2분의 C네? 그럼 몇 대 몇이에요? 2대 1이죠. 2대 1. 그냥 얼른 보게. 공기 중에서 2, 매질에서 1, 2대 1이죠? 그러니까 굴절률은 1분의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2다 이렇게 말해도 되네. 간단하겠습니까? 아름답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쉬운 문제를 자꾸 연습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 계속 또 연습을 해봅니다. 연습. 자, 공기 중에서 진행해 오던 빛이, 공기 중에서 진행해 오던 빛이 어떤 매질로 입사할 때 빛의 속도가 공기 중 속도의 루트 2분의 1배예요. 루트 2분의 1배일 때 매질의 굴절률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공기 중의 속도는 얼마라고 볼까요? 공기 중의 속도는 1. 공기 중에서 속도는 그냥 얼마로 보자? 공기 중에서 속도가 1. 매질의 속도는 루트 2분의 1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굴절률 한번 해봅니다. 굴절률은 공기에서 빛의 속도 1, 매질에서 빛의 속도 루트 2분의 1 계산해주면 루트 2가 나오겠죠. 루트 2. 어떻겠습니까? 똑같은 문제 계속 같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냥 보면 척척척 답이 나올 수 있는 아주 허접한 문제라고 보이죠. 4번 문제 좋아요. 자, 다음에 5번으로 갑시다. 공기 중에서 어떤 매질의 경계면에 입사한 빛의 굴절각 30도로 있어 굴절해서 속도가 공기 중의 속도의 루트 2배일 때 입사각은 얼마냐? 아, 이것은 나중에 사인 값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사인 값을 하지 말고 그냥 넘어갑시다. 5번 넘어가고 각은 그냥 넘어가고 각은 넘어가고 이제 자 7번을 볼게요. 지금 5번과 6번은 나중에 하시면 돼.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굴절률의 정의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이따 해도 무방합니다. 또 수학에서 삼각함수를 좀 배우고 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이런 문제를 하는데 지금은 기초물리에서 삼각함수를 많이 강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나중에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7번 볼게요. 공기 중에서 빛의 파장이 600나노미터인 빛이 굴절률이 1.5인 유리판에 수직으로 입사했습니다. 빛의 파장은 얼마겠냐? 아까 했던 문제죠? 이런 왜 이렇게 문제가 똑같은 문제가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계산 때문에 그래. 그리고 또 한번 해봅니다.
1.5니까 굴절률 얼마라고요? 2분의 3은 속력의 비, 파장의 비, 공기 중에서 600, 여기서는 얼마겠니? 그럼 얼마가 나와요? 답은 400나노미터가 나오겠죠. 그래서 400나노미터가 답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7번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8번을 볼게요. 파장이 800나노미터인 빛이 공기 중에서 굴절률이 4인 매질로 입사할 때 매질 내에서 파장은 얼마냐? 파장은 당연히 줄어들겠죠. 느려지니까 줄어드니까 뭐 1번, 2번, 3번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도 이제 계산을 해봅니다. 굴절률이 4니까 4는 파장의 비죠? 공기 중에서 800이니까 여기서 파장이 얼마겠니? 그럼 답은 얼마요? 200나노미터가 되겠죠. 8번도 아주 간단하죠? 200나노미터 이렇게 답을 달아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결되겠죠, 이제? 좋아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몇 문제만 좀 해보면 연습을 좀 해보려고요. 거의 문제들이 뭐 거의 비슷비슷해요. 다. 이번에는 굴절률이 1.5인 유리에서 빛의 속도는, 공기 중에서 빛의 속도는 이거다. 이것도 다 해봤던 거죠. 계속 같은 문제 반복을 합니다. 계산을 또 해봅니다. 1.5니까 1.5는 얼마라고요? 2분의 3이죠. 2분의 3은 유리에서 빛의 속도분의 진공에서 빛의 속도 10의 8승 미터 per sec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얼마의 V는? 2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가 나오죠. 2분의 3이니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답이 나와버리죠. 해결되겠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자, 다음에 10번 문제를 볼게요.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자, 보다시피 어떤 물질 속을 지나는 빛의 속도를 측정한 결과 이거야. 물질 속에서 속도죠? 굴절률은 단 진공의 속도는 이거죠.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럼 이제 아주 허접하다는 느낌이 확 들 거예요. 굴절률은 당연히 매질 속에서 빛의 속도 10의 8승 이렇게. 그 다음에 공기 또는 진공에서 빛의 속도 이렇게 10의 8승 미터 per sec. 그럼 얼마요? 2분의 3이 답이 되겠죠. 2분의 3. 자, 이렇게 해서 몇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몇 개의 문제를 쭉 풀어봤어요. 아까 문제를 쭉 보면서 두 문제를 뺐죠. 5번과 문제. 아직 각도에 관한 건 아직 연습을 안 했어, 우리가. 그런데 다 하겠지만, 다른 데서도 많이 하겠지만, 기초물리에서는 개념 위주로 설명을 하려고 복잡한 수학을 가능한 한 뺀 상태에서 연습을 한 겁니다. 그래서 두 문제 빼니까 8문제를 한번 연습을 해봤어요. 계속 같은 패턴의 문제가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한 8문제 봤는데 이런 정도의 문제들이요, 실제 안경사 국가고시 문제 나와요. 정말 허망하죠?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 문제는 뭐 틀려도 뭐 큰 문제는 없어요. 남들도 같이 틀려주니까. 근데 쉬운 문제는 좀 챙기면 돼. 쉬운 문제 챙기면. 그러면 뭐 문제가 없겠죠. 자, 5주차 과제는요. 여기 있는 문제를 몇 개 여러분들이 연습을 시킬 건데, 5주차 과제 몇 문제만 좀 할게요. 5주차 과제로 4번 문제, 4번 문제, 문제를 적고 풀이 과정을 한번 적어주세요. 4번 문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쭉 가서 8번 문제, 8번 문제, 4번, 8번 되겠죠? 4번 문제, 8번 문제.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아주 흔하게 나오는 문제들이 다 이런 문제들이죠. 흔하게 나오는 문제. 4번, 8번, 그 다음에 10번. 세 문제만 할까요? 10번 문제. 그래서 요 세 문제를 지금 문제 다시 보여줄게요. 4번 정지시켜 놓고 이거를 4번 문제 노트에 적고 풀이 과정을 한번 적고, 됐죠? 4번 문제. 그 다음에 8번도 마찬가지. 문제를 적고 풀이 과정을 적고 답을 적고, 그 다음에 10번 문제 문제를 적고 정지해놓고 적으면 되겠죠? 정지 딱 하고 그 다음에 풀이 과정 적고 노트에 적고 해서 문제 세 문제를 지금 했던 요 세 문제를 적고 노트에 적어서 풀고 그걸 사진 찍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5주차는 문제가 좀 쉽죠? 자, 역학도 하고 뭐 할 게 물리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광학 쪽에 관련된 아주 쉬운 것들을 지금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놓치면 좀 곤란하겠죠? 우리가 여러 이제 의료보건 쪽 직종에서 자, 딴소리 잠깐만 할게요. 의사가 있어요. 의사. 의료보건 쪽에서 한의사, 치과의사 다 의사. 그 다음에 약사. 정말 힘들어요. 자, 의사와 약사가 되려면 얼마나 고생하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의료보건인 중에서 간호사. 그 다음에 우리 안경사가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고 우리 안경사. 지금 사자 4개를 내가 적었어요. 자, 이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뭐냐? 의사, 약사, 자기 샵을 오픈할 수가 있어요. 병원, 약국 오픈할 수가 있죠? 의사, 약사. 간호사, 자기 샵을 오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좀 힘들어. 왜냐면 요양원 같은 거 있죠. 요양원. 어마어마하게 큰 요양원 같은 거 있죠? 뭐 그런 것들은 가능해요. 간호사도. 그러니까 요양원을 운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사, 약사, 간호사까지. 근데 간호사는 요양원이니까 쬐끄만 뭐 병원 같은 거하고 좀 다르죠. 물론 의사도 요양원을 할 수 있어요. 자, 의사, 약사, 간호사, 그 다음에 안경사. 공통점이 뭐예요? 자기 사업체를 운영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 사업체를 싹 운영할 수 있어요. 다음에 치기공사, 또 물리치료사.
막 있죠, 이런 거. 뭐 좋아요, 다. 의료보건 쪽에 많아요. 뭐 임상병리사, 사자 돌림 많아요. 이 사람들은 자기의 샵을 오픈할 수가 없어요. 그냥 회사에 들어가서 또는 병원에 들어가서 의사의 지시를 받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안경사는 이 면허증 가지고 내가 내 샵을, 내 안경원을 오픈할 수가 있죠. 자, 지금 이 의사, 약사, 간호사, 안경사 지금 네 가지에 관한 설명을 했죠. 다른 의료보건 쪽에 무슨 무슨 사는 여기서 빠져야 돼요. 자기 샵을 오픈할 수가 없으니까. 자, 요 의사, 약사, 간호사, 안경사 중에서 누가 가장 고수익을 올릴까? 이거는 케바케예요. 케바케. 그거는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의료보건 쪽에서 요 네 가지 직종이 굉장히 의미 있는 직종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안경광학과에 들어와서 이제 안경사가 되시면 할 일이 많아요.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 그래서 거의 이 상상도 못할 의사, 약사, 상상 정말 공부 열심히 하고 많이 했죠. 우리는 그보다 적은 노력으로 정말 가성비 좋은 직업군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 진로가 여러 가지 방향으로 많이 있어요. 뭐 안과도 갈 수도 있고, 우리 안경사들이 안과 의사도 가고, 안경원도 오픈할 수도 있고, 또 안경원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광학교사에 취업하는 사람도 있고요. 뭐 다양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20대인데 과연 30대 넘어가서 30대 중반이나 이쯤 됐을 때 이 얼마나 훌륭한 안경사가 돼 있을지 상상만 해도 아주 가슴이 벅차죠. 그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한 안경사라는 직업군은 굉장히 좋은 직업군이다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나도 안경사 면허가 있고 또 주변에도 안경사 면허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꾸 케바케라고 하는 거죠. 케바케예요. 정말 잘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의사들도 망하는 의사들이 있어요. 병원 개업하고도 망한 사람들 많이 있어요. 약사들도 뭐 보니까 뭐 다 잘 먹고 잘 사는 건 아니고 또 사업하다 실패한 사람도 있고, 그런 거는 뭐 개인적인 특성인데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안경사가 결코 이 뒤지지 않는 직업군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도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방법대로만 쭉 진행을 하시면 3학년 때 거의 대부분이 안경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자, 5주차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5주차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